네, 놀라셨죠? 네, mini동글입니다. 네, 방금 전에 영상을 찍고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제가 만든 수제 토핑들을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중간중간 이제 고칼 토핑들이 한두 개씩 섞여 있을 수 있는데 그 점은 양해해 주시고요. 네, 지금부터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손캠으로 살짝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laughs> 네, 먼저 이런 색깔 토핑 통에 들어있는 거를 보여드릴게요. 얘는 참 보여드리기 못하지만 안 열려. 네. 지문까지 보여. 네. 너무 작아서 잘 안 집히는 제 손에겐 너무 큰, 너무 작은 무토핑입니다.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고요. 제 새끼 손톱보다 살짝 작아요. 전 작게 만드는 걸 좀 좋아해서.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얘는 그냥 화이트로만 만들었던 거예요. 그리고 이 안에 보면은 얘는 완두콩인데 색깔이 파래서 잘 안 보이시죠? 제가 어떤 분들은 아실 수도 있는데 제가 미니어처 한지는 되게 오래됐어요. 오래됐는데 실력은 그다지 좋진 않아요. 얘는 오이 토핑 보이시나요? 끝에 초록색?
저도 뭐 여러분들과 똑같이 이렇게 판으로 만들어서 얇게 슬라이스해서 쓰는 거고요. 이런 탕수육 고기 같은 거 겉에다가 질감 표현을 조금씩 해줬어요. 얘는 화이트 점토로 만들었고, 네. 약간 길쭉해서 완두콩처럼 보이진 않지만 완두콩이라고 만들었던 거예요. 그 다음은 빨간색. 얘는 양상추. 근데 지금 빨간색이라서 색깔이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보면 보이시죠? 연두색하고 조금 더 연한 연두색. 그리고 올리브 스틱. 여기 보면 구멍이 뚫려 있어요. 보이시려나? 네, 보이시죠? 구멍이 뚫려 있습니다. 얘는 대량 생산할 땐 폴리머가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얘는 쿠키, 까나페. 제 전공이 까나페인데 요즘 까나페를 잘 안 만들고 있죠. 제가 나중에 까나페 만드는 영상 꼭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얘 소개하던 거 소개해야지. 이번에야말로 정말 완두콩 같은 완두콩이죠. 동글동글한 완두콩들 이렇게 있고요. 그 옆에는 우퍼로 뽑은 면발. 크죠? 왕냉면 만들 때 쓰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왕짜장면이겠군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케밥용 양파가 있어요. 얘네 다 양파인데 케밥에 들어가는 그런 깍두기처럼 썰어놓은 양파거든요. 다 똑같고요. 자, 여기도 까나페용 베이스들, 여기는 아이스크림 몰드 뜬 거 복제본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보여드리려고 했던 얘네들, 네, 색칠이 되어 있는 식빵 조각들, 식빵 베이스, DIY 할 때 많이 넣는 식빵 베이스고요. 얘는 소세지. 지금 보시면은 여기에 결이 다 살아있어요. 구워진 표현하기 위해서 십자 모양은 다 내놓은 상태이고, 얘는 올리기 전에 색칠만 하면 되는 친구들입니다.
그리고 DIY 할 때 많이 쓰는 베이스들. 자, 얘는 돈가스, 아니, 그 스테이크인데요. 자, 이런 식으로 모양이 되고요. 이런 식으로 보면 되게 까만데 약간 고동 색깔로 너무 연해서 한 번 더 칠해준 거고요. 약간 다 구워진 듯한 바삭하지는 않지만 그런 느낌? 여기에 소스를 올려주면 되겠죠? 그리고 얘네는 칠하지 않은 아이들. 오! 잘 안 보이네요. 자, 이렇게 대량으로 많이 준비를 해놨고요. 나중에 DIY로 판매 영상 올릴 거니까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 별거 소개한 것도 없는데 7분이야. 자, 돈가스 베이스 됐다, 그죠? 얘네는 천사점토 제작이에요. 천사점토가 제일 편하죠. 베이스. 얘네도 양이 꽤 많아요. 자, 그리고 딸기 만들려고 지금 보시면은 여기 다 딸기거든요. 얘네들이 색칠 안 한 딸기들, 그리고 색칠 안 한 새우들, 이렇게 새우들이고요. 여기는 감자, 노란 건 옥수수 콘, 갈색은 햄, 이거는 작은 고추들, 이거는 월남쌈 만들 때 많이 쓰는 고기 토핑, 이거는 치즈 토핑, 이거는 햄 토핑, 이거는 쿠키 토핑. 까나페 베이스죠. 제가 들고 설명할게요. 빠를 것 같아요. 자, 보시면은 아몬드는 제가 두 가지로 만들어요. 보통 이렇게 약간 연한 색깔, 그리고 진한 색깔. 여기는 오이, 여기는 복제분들이고요. 그죠? 여기는 고기 토핑. 이렇게 두 가지, 두 칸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스케르콘으로 만들었었던 약간 젤리들인데요. 열어서 보여드리자면 이래요. 팥빙수 한창 만들었을 때 개인적으로 만들어 놓은 거고요. 이거는 면발 하나밖에 안 남았네요. 만들어야겠네. 이거는 케밥 만들 때 토마토랑 이런 거 잡다한 거 다 섞인 거. <coughs> 죄송합니다. 이거 소세지 2개. 그리고 왕 브로콜리랑 미니 브로콜리, 그리고 미역, 잘라놓은 미역, 오뎅, 이건 파 스틱으로 된 거. 이거는 이제 초생강으로 쓸 얇은 그런 판 토핑인데 얘는 뭐 베이컨으로 써도 되고 그래서 상관이 없고요. 얘는 파 토핑, 양파랑 파 토핑, 치킨 케밥에 치킨, 케이크 위에 올라간 초콜릿 판, 청포도랑 스시 문어다리 스시용 초밥용 그거 토핑. 얘는 소세지인데 안에 파슬리 들어있던 칸이라서 다 묻어버렸어요. 못 쓰고 있어요. 이것도 아까 제작했던 젤리들. 얘네는 조금 토핑이 커요. 아까 걔네보다. 이거는 고추 잡채할 때 쓰는 고추 잡채용 고기. 그리고 이거는 연어 슬라이스 스틱. 이거는 파인애플, 링 파인애플 토핑. 이거는 무나 두부. 이거는 이제 뭐 그냥 얇게 썬 실고추, 고추, 실고추 같은 거 올릴 때. 그리고 이건 빵 아시죠? 그 고추 잡채 옆에 있는 무슨 중국빵 같은 거. 그리고 이거는 계란 후라이. 채색 안 했어요 아직. 이거는 돈가스 베이스 작은 거. 이거는 양파 토핑이랑 어묵 토핑 섞인 게 되게 많아요. 제가 어묵 토핑은 이렇게 동그란 거 있고 네모난 거, 세모난 거 이렇게 그냥 스틱으로 된 것도 많고요. 이거 고기, 월남쌈 고기, 이거 파프리카, 이거 당근, 이건 지단.
여기 또 양파, 여긴 찹쌀떡, 여긴 찹쌀떡 안에 들어온 팥, 이건 노른자, 여긴 없네요. 자, 그리고 많아. 힘들어. 여기는 거의 스틱인데요. 여기 보시면은 오코노미야끼 위에 올라가는 그 가쓰오부시용 스틱이랑 계란 슬라이스용 스틱 여러 가지요. 그냥 이런 햄, 이건 초생강용, 이건 양상추들, 여기도 똑같은 것들, 계란말이 스틱 보이시나요? 이거는 색깔이 여기서부터 또 빨간색이네요. 토마토 같은 거. 이건 당근 슬라이스. 당근처럼 안 보이죠? 근데 실제 색깔이 주황색입니다. 보이시죠? 이거는 달치님 거 보고 만들려고 했던 토마토인데 아직 다 작업이 안 된 아이들이에요. 이렇게 보면 여기 밑에가 파여있죠? 이건 고칼 토핑 슬라이스 해놓은 거. 이거는 그냥 작품들, 쪼가리들. 이건 파인애플 아직 안 자른 거. 이건 치즈. 이거는 지단. 이거는 단무지 하려고 그냥 빼놓은 진짜 초등학생 때 만들었던 단무지. 그냥 루퍼에서 뽑은 거예요, 모양대로. 이거는 다 그거고요, 고칼이고요. 이것도 거고. 이거 계란 슬라이스. 이것들이 이제 파로 쓸 아이들인데 아직 채색을 안 해놨고요. 얘는 햄 토핑, 페퍼로니 햄. 이거는 당근, 볶음밥용 당근. 이거는 옥수수 콘. 얼마 없네요. 만들어야겠어요. 그리고 이거는 망고 큐브 같은 거. 이거는 파입니다. 그리고 얘는 일단 덮고 올게요.
그리고 얘가 있는데요. 얘는 이렇게 돼 있어요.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게 얘인데, 얘는 은행이나 청포도용으로, 그리고 어쩌다가 완두콩도 쓰이겠죠? 이런 아이들. 얘는 파프리카, 표고버섯, 노른자, 노른자로 써있어요 여기 글씨가. 얘는 파. 근데 이거 색이 좀 안에 그 구잡힌 안에 색깔이 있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녹슨 거 그것 때문에 좀 안 좋은 거. 딸기, 유광바니쉬 안 칠한 거, 파, 안 섞인 거. 아까도 있었죠. 방울토마토 다 썼네요. 표고버섯, 통 표고버섯 만들려고 베이스 만들어 놓은 거고요. 예, 방울토마토, 아몬드, 그리고 치킨 텐더, 아몬드, 빼빼로 막대, 예, 파프리카, 빨간색 파프리카 보이시나요? 옥수수, 통옥수수, 알감자, 얘는 떡볶이떡, 얘는 계란이고요. 통계란. 얘도 치킨 텐더, 얘는 블루베리. 이건 유광바니쉬 칠한 딸기, 방울토마토. 얘도 치킨 텐더, 빼빼로 막대. 얘 왜 자꾸 떨어지니? 치킨 텐더. 이거는 무나 두부 토핑이네요. 여기는 밑에는 판 토핑밖에 없어요. 당근이랑 양상추. 그리고 얘를 볼 건데요. 손캠이라 흔들리는 점 잠시만 양해 부탁드리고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얘는 노란 단무지, 얘는 당근, 얘는 초코판, 얇죠? 이거는 천사점토 식빵, 얘도 천사점토 식빵, 아몬드 만들 거 막대. 잠시만요. 네, 반달 단무지, 오뎅 토핑, 까나페 쿠키 베이스, 하나, 두 번. 이거는 매직 클레이 그걸로 만들었고요. 이것도 허니브레드 베이스드. 이렇게 해서 지금 전부 가지고 있는 것들이 끝이 안 나네요. 여기 또 있네요. 이것도 까나페 베이스, 이것도 식빵이랑 아몬드 만들 거랑 당근 만들 것들 베이스. 삼계탕 닭이랑 인삼이랑 이거 색칠하는 대추랑 색칠한 대추, 파프리카, 치즈케이크. 망한 건지 잘한 건지 모르겠어요. 이거 바나나 토핑. 여러분들 팝콘 쿠키 하면 그 네루네루네? 그거 해보려고 초코 뭐였지? 무식인데? 초코 바나나? 그거 DIY 만들려고 만들었던 건데 아직 시도는 못했어요. 이렇게 해서 토핑 소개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